트바로티 김호중을 향한 아리스의 응원 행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유튜브 영상마다 아리스들이 좋아요와 댓글을 달며 호응하고 있습니다. 아리스들은 김호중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호중은 이에 힘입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각종 방송에서 예능과 노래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김호중을 향한 아리스의 응원이 에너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김호중은 다양한 사안들이 언급되고 있지만 아리스는 해당 영상들에 우리 가수 김호중 힘내라는 댓글을 남기곤 합니다. 한편 김호중 유튜브 구독자는 15만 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김호중 채널 구독자 수는 3일 14만 명을 돌파한 후 5일 현재 14만 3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CBC.